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토익 문법 에이에스엠알을 대략 이십오 분 정도 촬영했는데 요것이 녹음돼 있지 않아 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토익 전치사 설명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처음 보시는 거겠지만 굉장히 토익 문법 제가 말하면서 잠들을 뻔했는데 다시 한번 말해야 하다니 정말 <laughs> 눈물이 날 것 같지만 그래도 마이크도 이걸로 해야 되니까 또 에이에스엠알이니까 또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 재미없는 토익. 왜 녹음이 안 되지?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어쨌든 혹시나 또 이런 방송사고가 나지 않도록 철두철미하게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아이고. 자, 녹음이 잘 되고 있겠지? 제발. Please. 음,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자, 그럼 토익 문법 ASMR 전치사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한번 했기 때문에 약간 거의 외웠어요, 지금. 전치사는 항상 명사와 함께 쓰죠. 그래서 보통 전치사, 명사, 구, 전, 명구라고 합니다. 토익 교재를 보시면 전치사 편에서 거의 항상 처음으로 등장하는 것은 바로 at, on, 그리고 in, at, on, in. At, on, in이 사실 alphabetical order는 아니죠. 뭔 얘기냐? 알파벳 순서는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문제랑 관련이 있겠죠.
먼저 at은 시간에서는 정확한 시각, 시점, 장소에서는 구체적인 장소와 함께 잘 쓰입니다. 예를 들어 at five o'clock, 다섯 시, at the corner, 코너에, 이런 거, 이런 거. on은 시간에서는 하루, 하루, 오늘, 오늘 날짜 어, 팔월 며칠이죠? 팔월 이십구일, on August twenty-ninth, on December fourteenth, 뭐 이런 때 쓰이고요. 그 다음에 하루니까 날짜도 되지만 요일도 됩니다. On Monday, on Thursday 그런 거. 뭐 생일 같은 것도 할 수 있어요. On my birthday. 그리고 장소에서의 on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투디, two-dimensional, 이 차원. 미국 사람처럼 해볼게요. 투디. 아, 그래서 면이 되는 장소 있잖아요. 면. 그걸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바닥, on the floor. 거리, 바닥, 거리, on the street. 뭐 데스크도 면이죠, 면. On the desk 이런 거 있잖아요. On the table 같은 거. 그리고 어, 뭐 벽면도 on the wall, wall, on the wall. 그리고 중요한 면이 있습니다. 바로 서면, 종이. 우리가 서류상이라고 하잖아요. 상. 그 on은 윗상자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on the paper, on the form. 그 form이 한번 나왔어요. 서류 양식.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전치사 on이 정답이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서류상, 서류상. 그리고 마지막 in은 되게 다양하게 쓰이지만 토익 시험에서 주로 어, 시간에서는 월, in August, in December, in July, 다음에 연도, in twenty nineteen, 뭐 이런 거, in nineteen ninety-nine. 그리고 세기도 돼요. century도 twenty-first century 할 때 이제 in 쓰시면 되는데 그거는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월, 연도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소에서도 크게 두 가지. 먼저 어, 실내 공간. 이번에는 쓰리디가 되는 거죠. 쓰리디. 아까 on은 제가 투디라고 했잖아요. 쓰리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중요하니까 쓰리디. 뭐 상자, 상자 삼 차원이니까 on the box 아니고 in the box. 그죠? 그 다음에 뭐 이 방도 삼 차원이잖아요. In the room.
그리고 이제 요게 하나 어, in이 갖고 있는 성격이고, 두 번째는 도시 정도 규모 이상의 어떤 지역명을 얘기할 때도 in을 잘 씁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in 서울이라고 하잖아요. In Seoul 그런 거, 그런 거. Korea 같은 것도 그렇고 in Korea, in Asia, Earth, in the universe, in the galaxy. 네, 어쨌든 뭐 우주까지는 가지 않지만 음, 그래도 어, 서울이나 뭐 한국이나 뭐 아시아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으니까 유럽 같은 거, 네, 그때는 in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 시간, 시간에서의 전치사 at five o'clock. 얘기했었나 아까? 아, 이, 이, at은 제가 예를 안 들었군요. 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쨌든 at five o'clock, at the corner, on Tuesday, on the paper, on the floor, in twenty nineteen, in July, in the box, in the room, in Seoul. 이 정도로 같이, 같이, 전치사는 무조건 같이, 전치사 명사 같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말하려니까 목이 타네요. 녹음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네. 이번에는 아, 시점 기간. 이번에는 시간에 관련된 전치사를 조금 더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에 관련된 전치사를 공부하실 때는요, 먼저 시간 명사를, 이것이 시점 명사인지 아니면 기간 명사인지 확실하게 구분을 해 주셔야 합니다. 시점이 뭐고 기간이 뭐냐, 예를 들어 보도록 하죠. 예를 들어 오늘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 이 오늘은 과연 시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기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지나면 다시 오지 않죠. 시간의 일직선상에서 한 포인트가 되는, 한 점이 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 날짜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 시점. 하지만 만약에 제가 팔월이라고 하지 않고 팔 개월, 팔 개월이라고 했다면 이 팔 개월이라는 것은 점이라기보다는 그 점들이 모인 덩어리로 뭐 작년에도 팔 개월이 있었을 것이고, 팔 개월이라는 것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개념이잖아요. 그 시간의 일직선상에서. 이런 걸 기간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움직일 수 없는 시간이냐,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냐, 그런 차이죠. 한번 좀 예를 더 들어볼까요? 아, 이십사 시간은 시점일까요? 기간일까요? 이십사 시간은 기간이죠. 이게 덩어리니까. 그죠? 그렇다면 열두 시, 열두 시간 말고 열두 시. 이거는 시점이죠. 왜냐면 이제 물론 이제 몇 월 며칠 이렇게 전제가 돼 있겠지만 보통 그 열두 시란 말을 하면은 몇 월 며칠 몇 시라는 전제가 깔려 있는 거거든요. 시험 문제는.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시점이니까 뭐 열두 시 전, 열두 시 후, 열두 시까지 뭐 이렇게 문제에 나올 수 있겠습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시점의 전치사와 기간의 전치사를 구분해 주시면 참 좋겠다. 뭐 이따 좀 띄워볼게요. 예. 사실 아까는 다 하나씩 얘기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이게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하, 그리고 조금 조심해 주실 것이 아, within이라는 애가 있는데 이 within이라는 그 이내라는 전치사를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시점에다가 시점, 점에다가 붙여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월말이 잘 나오죠. 월말. The end of the month. 근데 사실 월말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 이번 달이라 친다면 팔월 삼십일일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시점이에요. 기간이 아니고. 근데 within은 기간의 전치사이기 때문에 월말과 쓰시면 안 된다. 근데 꼭 한국어로 바꿔가지고 이번 달 말 이내에 어, 딱이야. 이렇게 하시면 바로 틀리는 겁니다. 여러분, 카메라를 제가 지금 보고 있나요? 예. 여러분, 월말까지, 까지 괜찮아요. 그렇지만 월말 이내에는 아니 돼요. 그래서 within 좋아하는 것은 within twenty-four hours, 이십사 시간 이내 이런 거. 일주일 이내, 이 주 이내, 세 달 이내 이렇게 나와야지. The end of the month, 뭐 the end of the year, 뭐 연말, quarter도 좀 나옵니다. quarter, the end of the quarter, 분기 말이죠. 분기 말, 보통은 까지, 보통은 까지. 근데 뭐 시점 전치사가 맨날 까지랑 쓰는 건 아니니까 어, 전이나 후도 쓸 수 있긴 해요. 근데 그렇지만 말 같은 거 나오면 거기까지다 라는 것을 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Within 이십사 시간. 아, 원래 이제 시간 전치사가 나오면 다음 이어서 바로 장소의 전치사가 나오는데 장소, 장소의 정, 장소의 전치사는 제가 뭐 위아래 뭐 이런 거 다 말씀드리기보다는 시험에서 좀 좋아하는 스타일을 몇 개만 골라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etween과 among. Between, 우리 어플도 있죠. between. Between은 둘, 둘, 서양인처럼 둘 사이에 쓰는 전치사죠. 그래서 뒤에는 명사가 두 개가 나오거나 아니면 복수로 나오거나 두 개를 복수로 할 수도 있으니까, 그죠? 하지만 단수는 안 돼요. 아니세요. Among은 among은 셋 이상 사이라고 이제 보통 나, 많이 나오는데 세 개라고 막 콕 집어서 말을 해주진 않죠. 그래서 이제 among이 정답이 잘 되는 경우는 어, 위치 전치사라기보다는 보통은 이제 복수의 사람들, 뭐 회사들, 부서들 이런 거 나오고요. 거기에 뭐 누가 있다라든지 그 중에서 무슨 뭐 소문이 퍼졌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최근에 많이 나왔던 문장은 주어가 특정한 사람이 나오고 뭐 예를 들어 기무사이라 친다면 기무상 is 비동사 나오고 바로 전치사 명사구 among, among 뭐 YouTubers, 기무상은 유튜버들 중에 사이에 뭐 거기 하나다, 뭐 거기 껴있다, one of the라는 그 맥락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바로 그냥 is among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거 기억해 두시고 다시 한번 between 둘 사이, among은 사람들을 좋아한다. 사람 좋아한다. 아, 그 다음에 이제 across가 있는데 뭐 길 가로질러, 건너 이런 맥락도 있지만 across가 전체를 좀 아우르는 맥락으로도 쓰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어, 한국 전반 전역에 걸쳐. 그때 이제 throughout을 쓸 수도 있지만 across 어, country라든지 뭐 Korea라든지 Asia라든지 그렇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어, 뭐 특정 산업 분야 전반에 걸쳐 across the industry 이렇게 나온 적, 적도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건 아마 그렇게 길지 않다고 느끼시지만 벌써 지금 거의 사십 분 넘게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 굉장히 아, 춥지 않고 목이 마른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다가 이유, 목적, 양보, 부가, 제외 <laughs> 마지막인데 예, 한꺼번에 밀려오네요. 먼저 이유, 때문에. 토익에서 때문에라는 전치사를 외우신다면 무조건 다섯 개. 다섯 개를 또 한 번에 외우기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아, 두 개, 세 개씩 붙였습니다. 먼저 외우실 두 개는 아, 마지막 단어가 of, 오에프예요. Of, because of, on account of 때문에. 그 다음에 to, 토로 끝나는 거 세 개 있습니다. Due to, owing to, thanks to.
다시 한번 because of, on account of, due to, owing to, thanks to. 이번에는 목적은 사실 for가 가장 대표적이죠. For, for you. 근데 uh, for가 사실 사전을 찾아보시면 거기 접속사라고 써있긴 써있어요. 그런데 토익에는 절대로 never 나오지 않으니까 토익 공부하실 때는 for는 목적의 전치사. 사실 물론 뜻이 진짜 많죠. 근데 일단은 너를 위해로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양보, 뭐뭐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힘듦에도 불구하고, 지금 목이 마름에도 불구하고 나는 물을 마시지 않고 있어, 뭐 이런 거, 불구하고 이런 거 뭔지 아시죠? 그것이 또 세 개. Despite, in spite of, notwithstanding. 요게 신토익에 나와서 또 한번 예, 난리 난리 났었죠. 이렇게 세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때문에랑 불구하고 요거는 진짜 많이 나오니까 여덟 개잖아요. 조금 많지만 좀 나눠서 기억하시면 돼요. 때문에 다섯 개, 불구하고 세 개, 뭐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제 제외랑 부가. 제외는 minus, 부가는 plus. 그래서 어, 뭔가를 빼거나 아니면 더할 때 쓰이는 전치사인데, 사실 어, 제외에서는 여러분들이 without이랑 except 요, 요거를 구분할 수 있으면 정말 편해요. 이게 조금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문제로 많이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고득점을 노리신다면 일단 without은 뭔가 없다는 걸 가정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토익에서 자주 나오는 문장은 허가가 없다면 이걸 성사시킬 수 없어. 이런 맥락. Without permission, without 뭐 approval, 동의 이런 거. 그런 거 잘 나옵니다. 동의 없이 안 돼. 허가 없이 안 돼. 승인 없이 안 돼. 사실 안 돼가 더 많이 나오지만 가끔은 되기도 해요. 사전 협의 없이도 괜찮아요. 막 이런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보통은 안 돼. 그래서 어, permission, approval 이런 거 자, 기억해 주세요. Agreement 이런 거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without 같이 잘 쓰이고 또 동명사도 같이 잘 나오죠. Without ing, 행동하지 않고 라는 뜻으로다가. 근데 이제 except는 조금 다른 것이 어, 전체 어떤 구성 요소, 전체 집합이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승인이나 허가 이런 애들은 전체 집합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잖아요. 근데 except가 잘 나오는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요일 같은 걸 생각해 보시면 일곱 개의 요일이 전체죠. 월화수목금토 일. 그 중에서 한 부분을 빼는 겁니다.
정말 중간에 쏙 빼는 것처럼 해서 Sunday를 빼요. 그러면 except Sunday가 되겠죠. 그때 without Sunday로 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빼고 나서 나머지가 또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그것은 바로 월, 화, 수, 목, 금, 토. 그게 바로 except예요. 다시 한번, without은 동의, 허가, 승인 없이 안 돼. 그 맥락. Except는 월화수목금토일 중에서 일요일만 쏙 뺀 거. 나머지가 있어야 되는 거. 뭐 예를 들어 사람들, 우리 회사원들 있는데 특정 몇몇 직원들 빼고 가겠다. 그럼 이제 이렇게 중간에 쏙 빼 나가는 거고 나머지가 있으니까 그때는 without이 아니고 except를 써야겠죠. 네, 그 차이를 구분할 수 있으면 편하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plus, 부가의 전치사들. In addition to, besides, 드 아니고 z. 그리고 얘네들도 뭐 그냥 명사랑도 쓰지만 동명사, 어떤 행위에다가 ing 잘 쓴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on top of도 네, 조금 나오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전치사 at, on, in, 시점, 기간, 장소, 이유, 목적, 양보, 부가, 제외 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너무나 아, 제가 말하면서도 재미가 없겠구나, 재미가 일도 없겠구나, 정말 dirty하게 더럽게 없겠구나라고 생각했지만 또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너무나 아, 기쁠 것 같고요. 혹시나 이 토익 관련돼서, 사실 뭐 그런 <laughs> 일은 없을 것 같지만 토익 관련돼서 뭐 특정 요 부분을 에이에스엠알로 좀 찍어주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다면 댓글로, 뭐 아니면 그냥 꼭 에이에스엠알이 아니다 하더라도 그냥 알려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 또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십 년 경력의 만점 토익 강사 김우상이 말씀드렸던 전치사 에이에스엠알 이었습니다. 그럼 우린 또 새로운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김우상이었습니다. 휴!